안녕하세요. 청강티비의 김인숙입니다. 어린 왕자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의 글, 태도는 붓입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색칠합니다. 당신의 삶을 꿈으로, 꿈을 현실로 만드십시오. 당신, 당신만이 다른 누구도 가지지 못한 별을 갖게 될 것입니다. 별 중 하나에서 나는 살 것입니다. 그들 중 하나에서 나는 웃을 것입니다. 그래서 밤에 하늘을 보면 모든 별들이 웃고 있는 것 같을 것입니다. 당신만이 웃을 수 있는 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생텍쥐페리는 프랑스의 리옹에서 태어난 소설가이자 공군 장교입니다. 북서아프리카, 남태평양, 남아메리카 항공로의 개척자이며 야간 비행의 선구자 중 한 사람입니다. 천구백사십 년에 프랑스 북부가 나치 독일에 점령되자 미국으로 망명했다가 돌아와서 프랑스의 공군 조종사로 활동하다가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그의 마지막 비행에서 실종됩니다. 추락한 것으로 추정하죠. 대표작인 천구백사십삼 년에 발표한 어린 왕자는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어 세계적으로 너무나 유명한 동화입니다. 책의 프롤로그에서 어린 소년이었을 때의 레옹 베르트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어른들도 모두 한때는 어린이였으니까요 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 속엔 맑게 빛나는 어린 날의 영혼을 지녔던 지상의 모든 사람들과 어린이들을 사랑했던 그의 따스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아프리카 사막을 여행하던 조종사가 비행기 고장으로 불시착하게 됩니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사막에서 생사를 헤매다가 우연히 한 소년을 만나게 되죠. 조종사는 이 소년과 대화하던 중 그가 다른 별에서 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린 왕자는 작은 혹성에서 살았는데 우연히 만난 장미에게 사랑을 느끼지만 장미는 어린 왕자에게 상처만 줄 뿐이었습니다. 어린 왕자는 다른 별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더 큰 세상을 알면 장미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으리란 생각을 하며 여행을 결심합니다.
어린 왕자가 사막을 횡단하다가 세 장의 꽃잎을 가진 볼품없는 꽃에게 정중하게 물어봅니다. 사람들은 어디에 사니? 꽃이 대답하길, 사람들이라고? 몇 해 전에 본 적은 있어. 그들은 바람결에 불려다니거든. 뿌리가 없어. 그들은 지금 모두 어렵게들 살고 있어. 뿌리가 깊으면 흔들리지 않고 바람이 불어도 요동하진 않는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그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는 몰라. 어린 왕자는 여러 별을 여행하며 사람들을 만나지만 어른들은 모두 이해할 수 없는 말과 행동을 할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직 권위를 지키기 위해 열심히 명령만 하는 왕, 유난히 허세를 부리는 사람, 수치를 잊기 위해 술만 마시는 술꾼, 헛된 소유욕으로 가득한 사업가, 명령대로 쉴 틈 없이 가로등을 켜는 사람, 일시적인 것을 하찮게 생각하는 지리학자. 어린 왕자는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 다른 존재와 관계를 맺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비행기 수리를 끝낸 조종사는 자신과 함께 가자고 권유하지만 어린 왕자는 자신의 별에 책임져야만 하는 장미꽃이 존재한다고 말하며 지구를 떠나 그의 별로 돌아갑니다. 조종사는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볼 때마다 어린 왕자가 어디엔가 살고 있으리라고 희망을 품습니다. 작품 중의 명대사는 일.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다. 이. 다른 사람에게는 결코 열어주지 않는 문을 당신에게만 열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당신의 진정한 친구이다. 삼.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진 않는다. 사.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 주는 건 기적이야. 오. 만약 내가 오후 네 시에 온다면 나는 세 시부터 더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생텍쥐페리는 어린 왕자처럼 자기의 별을 찾아 돌아올 수 없는 영원한 여행을 떠났습니다. 성경의 다니엘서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이제 곧 이사를 해야 하는데 집주인이 와서 삼 년 전에 이사 오던 때와 같이 원상복구 해놓고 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바퀴벌레들을 도대체 어디 가서 구하지? 오늘은 때론 어린 아이와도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가끔은 손해보는 삶도 사십시오. 감사합니다.